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김은지 선수 대 중국의 송룽후이 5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룽후이 선수는요, 여러분, 제1회 세계 마인드 스포츠 여자 개인전에서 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정관장배, 예전에는 정관장배가 여자 단체전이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6연승을 거두었어가지고 중국 항저우 기원에서 중국 기원에게 특별히 간곡하게 부탁을 해서 송룽후이 선수가 초단이었을 때 5단으로 특별 승단을 시켜준 어마무시한 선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 이번에 중국 바둑의 국보라고 불리는 송룽후이 선수를 정말 멋있게 한 판 이겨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김은지 대 송룽후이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김은지 선수고요, 백이 송룽후이 선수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송룽후이 선수가 이렇게 나래자로 걸쳐오니까 김은지 선수도 나래자로 받아주고요. 자, 무난하게 받아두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3-3을 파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나래자로 두니까 바싹 다가서기를 했거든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김은지 선수는 이곳을 뛰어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또다시 3-3을 팔 것인지 정말 고민이 되는데요. 역시 김은지 좀 더 바둑을 타이트하게 치열하게 두기 위해서 변을 쳐들어갑니다. 자, 이곳 한 칸 뛰니까 와, 두 칸을 벌렸는데 보통 이 장면에선 이렇게 사선으로 높게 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히려 김은지 선수는 타이트하게 두 칸을 벌려둡니다. 그러자 송룽후이 선수 하나 꺾어두고요. 김은지 선수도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지켜두니까 이번에는 여기 있는 흑돌을 압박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김은지 선수 일단은 젖혀갑니다. 그러자 이곳까지 뻗어서 흑의 근거를 없애고 있는 송룽후이 선수인데요. 자, 김은지 선수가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띄고 나갔습니다. 이젠 여길 하나 들여다보고요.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어 갔는데, 아니 지금 이 장면에서 왜 여길 건너붙이지 않았을까, 이러한 생각이 문득 드실 겁니다. 물론 이곳을 건너붙이게 되면 흑이 여기로 차단을 하고요. 백이 만약에 이곳을 끊게 되면 이곳 연결하고 이곳을 끼워서 지금처럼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백이 뭐 이런 데를 두어서 이런 식으로 단수 쳐서 이도를 잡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이 중앙에 있는 백 두 점이 붕 떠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흑이 상당히 좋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그러면 이곳으로 단수 치고 이렇게 호구 치는 수도 있긴 한데 이것은 또다시 이런 데를 갖다 붙이는 순간 백이 상당히 이수로 인해서 이 우변 쪽에 있는 백 한 점이 상당히 엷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들어가는 수가 어찌 보면 가장 좋은 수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김은지 선수 일단 막아두고요. 자, 이곳까지 이렇게 차렷을 합니다. 그리고 찝어두고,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지켜두었어요. 그러자 김은지 선수가 입구자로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송룽후이 선수 이 날일자로 두면서 최대한 흑돌을 몰아붙이려고 하는데 김은지 선수가 이 타이밍에 이곳을 치받는 수가 상당히 좋았어요. 아, 송룽후이 선수 여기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지금은 이 자리가 아니라 여길 뒀어야죠. 자, 이곳을 두고 이렇게 젖히면 이렇게 빠졌을 때 이곳에 돌이 와 있기 때문에 백은 좀 더 탄력적인 모양이거든요. 근데 실전에 여길 두었어요. 왜냐면 이거 젖히면 지금처럼 막겠다는 뜻이었는데, 자, 지금 이 형태는 어차피 이곳을 연결했지만 돌이 여기 있는 것보단 이곳에 호구 쳐져 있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김은지 선수 살짝 이득을 얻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송룽후이 선수 얼른 들여다보는데 김은지 선수 틀어막고요. 이 자리를 씌워오면서 뭔가 이 백석점이 엷었던 돌을 이 변을 압박하면서 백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을 시키겠다. 이게 지금 송룽후이 선수의 생각인데요. 김은지 선수 아랑곳하지 않고 이곳을 제압합니다. 자, 이곳을 지켜두니까 이번엔 갖다 붙여버리고요. 자, 지금 이곳 어찌 보면 이곳을 젖혀가기 위해서 미리 사전 작업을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김은지 선수 일단 뻗어두고요. 자, 맞춰 좋습니다. 자, 초반부터 정말 맹렬한 기세로 송룽후이 선수와 김은지 선수 서로가 지금 싸우고 있는데요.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거 뻗어두니까 김은지 선수 밀어붙이기 시작해요. 여기 백돌 걸려들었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송룽후이 선수 이 장면에서 하나 밀어붙이고요. 자, 이 자리를 뻗어두기 시작해요. 김은지 선수가 여길 뻗은 건 뭐냐면 둘 중에 하나 정말 위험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흐름 김은지 선수 너무나도 좋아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일단 집어더 두고요. 자, 이거 호구 치니까 또 한번 들여다봅니다. 일단 송룽후이 선수는 김은지 선수가 워낙 지금 선수 교환을 잘 해놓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 받아줄 건 받아줘야 됐고요. 그리고 이곳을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김은지 선수 생각은 이게 지금 나갈 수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긴 한데, 자, 지금 여기 호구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나가는 수가 다시 성립하게 됩니다. 자, 일단 단수를 쳤고요. 지금 그러자 이곳으로 빠져나오기 시작하는데 김은지 선수 아랑곳하지 않고 이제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을 정말 매섭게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자, 송룽후이 선수도 일단은 밀어붙여서 뭔가 이쪽 부분이 살짝 그래도 약점이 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타이트하게 밀어붙이는데요. 김은지 선수는 상대가 밀어주는 수순이 악수라고 생각하고 뻗어둡니다. 그리고 이곳까지 지켜두고 있는 송룽후이 선수, 김은지 선수도 이 돌은 요석이기 때문에 살려둬야 되고요. 자, 이곳으로 차렷을 했어요. 자, 김은지 선수도 일단은 때려내는 수는 기분이 아주 좋죠. 이곳으로 지금 이쪽으로 밀어붙이고 싶긴 한데 이게 이 자리가 지금 언제든지 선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곳을 두면 이쪽 부분이 약간 또 끊어지는 맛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백이 일단은 받아줘야 돼요. 이곳을 받아줘야 되고, 그리고 이곳이 또 건너붙이는 약점 등이 조금 있기 때문에, 자, 지금 김은지 선수 일단은 막아두면서 여유있게 흑돌을 살려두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붙여오면서 백돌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김은지 선수는 지금 그렇죠. 여기를 압박 들어가기 시작해요. 송룽후이 선수가 지금 좌변 쪽을 붙여가면서 살아가니까 김은지 선수 압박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정확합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밀어붙였어요. 뭔가 이쪽을 받아주는 것은 또 한 번 이 자리가 급소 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지키는 건 여기 막혔을 때 이거는 진짜 백 입장에서는 정말 생각하기 힘든 아찔한 순간을 맞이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이건 밀어붙이고요. 김은지 선수 이 타이밍에 여길 갖다 붙이는데 오, 상당히 날카로워 보입니다. 자, 이 수 왠지 좀 있어 보이는 수 같은데요. 자, 이곳을 막아가니까 끊어갑니다. 자, 지금 이쪽 부분 잡으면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여기를 한번 끊어가겠다는 뜻으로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교환으로 인해서 이런 데가 이렇게 지금 절묘하게 조이기가 되기 때문에 이건 백 입장에서도 상당히 곤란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곳을 지켜두니까 김은지 선수 일단 뻗어요. 왜냐면 지금 이쪽 치중 와서 이 흑돌을 잡으러 갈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그 이유는 이런 식으로 잡으러 왔다가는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두는 순간 오히려 백돌이 끊어져서 곤란해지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데를 지키고 싶은데 이제는 상황이 조금 역전이 되는 게 뭐냐면 이곳으로 뻗는 수가 또 가능해집니다. 물론 이곳을 두기 전에 이런 데 미리 당겨놓고 두겠죠. 그러면 지금 이곳으로 두는 것은 이렇게 두어서 이게 오궁도화가 되긴 하는데 이 수법은 지금은 여기를 하나 찔러 두고요. 자, 이걸 연결했을 때 여기 단수까지 하나 쳐놓을까요? 자, 그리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이곳으로 끊을 수가 없죠. 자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이 어쩔 수 없이 이곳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타고 넘어가면 이게 깔끔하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엔 이쪽으로 두면 어떻게 되냐? 여길 두는 순간 자, 이렇게 두어서 빅이 됩니다. 자, 흑은 지금 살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곳까지 뻗어 두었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잡아두기 시작합니다. 일단 김은지 선수는 이 돌이 아직까지는 살아있다 보고 이곳으로 딱 갖다 붙이기 시작하는데요. 자, 송룽후이 선수 지금 이곳을 뻗어두고요. 김은지 선수가 강력하게 막아오니까 자, 이제 이곳을 끊어가면서 백돌이 살아가기 시작해요. 하지만 이곳에 돌이 왔다고 해서 이곳에 치중 들어오는 수는 아직까지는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자, 이곳 나릿자로 두면서 정말 김은지 선수 거세게 몰아붙이기 시작하는데요. 자, 송룽후이 선수는 정말 중국 바둑의 국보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지금 중국 바둑에서는 송룽후이 선수가 좀 더 발전해줬으면 그런 바람에서 특별 승단까지도 시켜주고 지금까지 지켜와 봤는데 성장 속도가 사실은 빠르지는 않았어요. 자, 송룽후이 선수가 지금 벌써 1992년생이기 때문에 최정 선수보다도 나이가 무려 한 4살 정도 더 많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으로 걸쳐오니까 송룽후이 선수 이제는 지켜두니까요. 자, 이곳 하나 또 들여다봅니다. 자, 지금 이곳 연결을 하면서 김은지 선수가 매섭게 몰아붙이니까 자, 이곳까지 또 뛰어 들어가는데 이 백돌이 아직까지도 못 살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곳 들여다보고요. 송룽후이 선수도 얼른 중앙으로 빠져나오면서 여기 흑돌을 노려가고 있는데요. 김은지 선수 두텁게 막아둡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하나 선수 교환하려고 하는데 아, 지금 이것도 선수가 아니에요. 자, 지금 이쪽으로 막아가면서 백돌을 점점 옥매어 가고 있는 김은지 선수. 자, 지금 이거 들어왔는데요. 자, 연결을 하고요. 자, 지금 여기는 제가 아까 전부터 살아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결국엔 여길 뒀는데, 자, 지금 이쪽을 두니까 이게 지금 아까처럼 이렇게 두어서 오공도화가 성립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똑같아요. 자, 이게 끊어져 있어도 단수치고 이렇게 두면 이곳이 자충이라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흑이 살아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교환 자체가 어찌 보면 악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송롱후이 선수 이제 이 돌을 잡을 수 없다라는 걸 깨닫고 이곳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뻗어두고 있는 김은지 선수. 자, 이곳 붙여오면서 최대한 또다시 송롱후이 선수 버텨오는데요. 김은지 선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한 칸을 뛰어나가기 시작해요. 자, 지금 이쪽으로 빠져나오기 시작하는데 사실 여기 백돌도 여기 찝으면 아직까지 못 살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 일단은 추격을 하면서 자신의 약점을 돌봐보고 있고요. 이거 밀어붙이니까 하나 젖혀둡니다. 자, 그리고 이거 들여다보고 있어요. 송롱후이 선수도 이거 그냥 바둑 이대로 끝나면 더 이상은 이기기 어렵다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곳까지 씌워왔는데요. 일단은 또다시 나래자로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김은지 선수 워낙 흐름이 좋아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는 수가 좀 들어야 되는데 이거 갖다 붙이는 순간 이게 묘하게 장문으로 걸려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여길 먼저 들여다봅니다. 그러자 이곳으로 먼저 찝어두기 시작해요. 뭔가 여기가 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작업 들어가는 거고요. 연결을 하니까 이번엔 이곳으로 뻗어둡니다. 아, 김은지 선수 지금 이쪽 끊을 테면 끊어봐라 뭐 이러한 이야기인데요. 이 백돌이 못 살아있지 않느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자 송롱이 선수가 이곳으로 붙여오면서 끊어오는데 김은지 선수 막 끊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두어가니까 자, 붙여갔어요. 자, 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끊고 싶은데 여길 빠지면 지금 백 입장에서도 일단은 이쪽 부분이 워낙 약점이 많아서 이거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빠지면 여기 있는 백석점이 고스란히 잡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거 찔러 들어왔는데 뻗어둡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찔러 들어오니까 자, 이 장면에서 여기 쪽에 있는, 그러니까 좌상귀 쪽에 있는 백돌을 압박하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 손을 뺐어요. 이제는 이거 찔러 오고요. 아, 두 기사가 근데 정말 치열한 바둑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두어 갔다라는 건 뭔가 이쪽 부분 두어주면 이런 식으로 단수 쳐서 지금은 이런 데 끊어가서 이 돌을 어떻게든 좀 끊어보겠다 이러한 셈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요. 김은지 선수 그냥 아랑곳하지 않고 또 가이수 들어갑니다. 자, 이거 뻗어두고요. 자, 송롱후이 선수는 지금 어찌 보면 중국 바둑계에서 김은지 선수하고 이렇게 지금 공격 대 공격으로 맞부딪혀서 지금 좀 버티기는 버틴 거거든요. 물론 지금 형세는 김은지 선수가 상당히 좋겠죠. 하지만 이렇게 강력하게 버텨갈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송롱후이 선수도 아, 진짜 힘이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이고요. 하지만 그 힘은 어디까지나 김은지 선수 앞에서는 소용이 없어 보입니다. 자, 그 이유는 이곳을 막아갔을 때, 자, 지금 이쪽을 뻗으면 또다시 단수를 치고요. 이으면 이게 지금 다 잡히게 생긴 거죠. 자, 이 백돌이 다 잡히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그래서 이곳까지 젖혀가요. 자, 지금 이제는 이곳으로 단수 치는 건 여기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곳을 막는 게 이렇게 둬서 오히려 흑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끊어갔습니다. 자, 백이 연결을 하면 이제는 잡는 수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왜냐면 이쪽을 끊으면 이렇게 뚫고 나오는 자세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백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패로 버텨가고 있는 송룽후이 선수, 정말 어찌 보면 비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거 끊어가고요. 자, 지금 이곳을 또 건너 붙였어요. 그 이유는 이 패를 치게 되면 여기 흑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곳부터 패를 쓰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예요. 자, 이거 때려냈고요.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두어가고 있는 김은지 선수. 자, 이것도 패감 쓰고 있습니다. 또 때려냈고요. 자, 이곳을 끊어오는데, 자, 김은지 선수는 이제 패를 다 받아줄 생각이었고요. 자, 여기 패가를 썼는데, 자, 요건 사실 좀 작긴 하죠. 하지만 송롱휘 선수가 저길 때려내니까 김은지 선수도 이곳을 두어 갔고요. 여기까지는 연결을 해서 어찌 보면 우변에 백 모양이 제법 크게 났고요. 김은지 선수는 또다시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 상황이 오지 않았습니까? 자, 근데 가만히 보니까 여기 백돌이 약간 신경이 쓰여요. 자, 백도 지금 뭔가 조금 가일수가 필요한 느낌이 드는데요. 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가일수 안 들어가고 여길 뛰어 들어갑니다. 자, 이 백돌도 못 살아있다 이거예요. 사방이 지금 못 살아있기 때문에, 자, 송롱휘 선수 입장에서는 대책이 없습니다. 김은지 선수 일단 가장 알기 쉬운 곳으로 뻗어두고요. 자, 이렇게 두어 가기 시작하는데 사실 이게 여길 들어가는 수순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두면 이쪽하고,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끊어가면 이쪽 두더라도 이거 찝고 이렇게 두면, 아니 여기로 이렇게 잡으러 가면 지금 여기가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게 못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자, 반대쪽으로 두더라도 여기를 찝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못 살아 있는 거예요. 지금 아직 못 살아 있어요. 역시 김은지 선수 이러한 사활 놓칠 선수가 아닙니다. 자, 이거 뻗으니까 밀고 들어가고요. 자, 또다시 막아오는데요. 아, 지금 이 자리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가 약간 뒷맛이 좀 남겨져 있어요. 그렇죠. 이곳을 막아가긴 하는데, 아, 젖혔을 때 이쪽까지 연결하는 수가 가능한가를 봐야 됩니다. 지금 이쪽 찝으면 이 돌이 여기 백돌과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이것까지는 불가능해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꼬랑지를 떼어주는데 아픕니다. 송롱이 선수 이 꼬랑지 너무 아파요 지금. 자, 그리고 이거 단수를 치면서 뭔가 이 상변 쪽에 집을 어느 정도 견제 들어가고 있는 송롱이 선수인데, 아니 이 돌 어떡하려고 그러죠 지금? 자, 이곳을 두텁게 단수를 치면서 이곳을 잡기 위해서 뭔가 작업을 들어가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입니다. 자, 이곳까지 뻗어두기 시작해요. 송롱이 선수는 김은지 선수로 하여금 빨리 이곳을 잡아달라, 오히려 그래야지만 내가 돌을 던질 수 있지 않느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김은지 선수 냉정합니다. 자, 더욱더 지금 송롱이 선수는 사면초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이곳으로 또 두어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쪽 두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길 두고요. 자, 이렇게 단수 치고 여기를 이렇게 지켜두기만 하더라도 이 돌이 잡힌 게, 자, 이곳으로 두면 두 점으로 키운 다음에 먹여치기겠죠. 여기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 백돌이 잡혀 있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패로 또 버텨가는데, 아, 지금 이거 어찌 보면 좀 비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중국 세계 챔피언 그리고 중국 바둑의 국보로 불리는 특별 승단까지 한, 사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중국에서는 특별 승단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 송룽후이에게만 특별히 4계단이나 승단을 시켜줬던 그러한 이력을 갖고 있는 선수인데요. 자, 김은지 선수 이곳을 젖혀가니까 송룽후이 선수 막아가는데 아, 끊어갑니다. 자, 이거 때려내니까 또 찝어가고요. 자, 이거 이제 잡혔어요. 김은지 선수 여기까지 단수 치니까 이제는 송룽후이 선수 더 이상은 안 되겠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여기서 돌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자, 이 바둑 정말 김은지 선수의 완벽했던 그러한 바둑 아니겠습니까? 자, 이 바둑은 단 한 번도 김은지 선수가 나쁜 적이 없을 정도로 정말 완벽했던 바둑이에요. 중국 바둑의 자존심 그리고 중국 바둑의 국보로 불리는 송룽후이 선수를 맞이해서 너무나도 멋진 바둑을 보여줬는데요. 사실 송룽후이 선수가 초반부터 진짜 이 장면에서 여기 두고 여길 두어 갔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었으면 만만치 않았던 바둑인데 요렇게 두는 순간 여기서부터 약간 이제 미끄러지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김은지 선수 이거 두고 자, 이곳을 두어 갔는데 김은지 선수는 지금 백돌이 양쪽이 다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일단 끊어가는데 주력을 했어요. 이 작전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아랑곳하지 않고 이렇게 뻗어두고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이곳까지 단수 치면서 일단은 물어본 거죠. 어떻게 둘 것인지. 자, 이곳 젖혀오게끔 유도하고 자, 이곳 빠져나가니까 자, 이곳으로 씌워가는 수순이 또 좋았어요. 이 공격 포인트가 너무나도 좋았고요. 자, 이곳으로 빠져나가고 송룽후이 선수는 지금 이곳으로 막았지만 여기 들어가서 이 흑돌을 잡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허황된 수읽기를 했던 것 같아요. 자, 이곳으로 붙여간 수순도 기가 막혔죠. 자, 이곳으로 빠져두고요. 결국 이거 잡아두었는데 이거 붙여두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여길 두어 가니까 지금 송룽후이 선수가 이곳을 들어가서 뭔가 지금 이쪽을 잡을 수가 있어야 돼. 이렇게 잡으러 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쪽 단수치고 이렇게 끊어지면 골치가 아파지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까지 받아주고 자, 지금 송룽후이 선수 지금 이쪽 돌을 노려가기 위해서 뭔가 지금 잔뜩 노려가고 있거든요. 이런 수들이 노려가고 있는 건데 자, 이곳 뛰어 들어왔고요. 결국에 지켰어요. 그리고 이곳을 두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게 오궁도화로 잡혀야 되는데 이게 얄밉게도 단수치고 이렇게 젖히면 이곳이 자충이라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곳 두어 가고 자, 이 다음부터는 뭐 지금 김은지 선수가 너무나도 완벽하게 송룽후이 선수를 몰아붙이지 않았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결정적으로 자, 여기 들여다봤을 때 이곳을 찝어간 수순이 좋았고요. 그리고 뻗어둔 다음에 이제 마지막 승부처예요. 여기가 이제 송룽후이 선수의 마지막 승부처인데 이거 빠지니까 자, 이곳으로 두어갔지만 여길 공격 가고요. 자, 이거 찝어놓고 자, 이거 붙여왔을 때 이곳을 잡는 순간 사실상 바둑은 끝났습니다. 이미 여기서 한 18집 반 정도를 김은지 선수가 앞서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송룽후이 선수는 마지막에는 뭐 대마도 다 잡히고 때려 잡히고 뭐 난리가 나긴 했지만 이미 지금 여기서가 18집 차이기 때문에 이 바둑은 이길래야 이길 수가 없었던 그러한 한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김은지 선수가 중국의 세계 챔피언 그리고 중국 바둑의 국보인 송룽후이 선수를 정말 멋있게 이겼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